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성도님 중에 고전 무용을 전공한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한 번은 예배 중에 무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한두 달 전에 부탁을 드렸는데 준비할 시간이 너무 짧아서 서둘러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 번의 성교 무용을 위해서 먼저 곡을 준비하고 그 곡에 맞춰 의상을 준비했습니다. 예배드리기 일곱 시간 전에 교회를 오셨습니다. 왜 이렇게 일찍 오셨냐고 물어봤더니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미리 와서 기도로 준비하고 리허설을 해야 하니 일찍 온 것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한 복음성가에 맞춰 무용을 하는데 각각의 무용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자막을 준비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약 오 분간의 성교 무용을 위해 그 성도님이 드린 정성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 제가 물어봤죠. 왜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하셨느냐고 하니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사람들을 위해서 공연을 할 때에도 오랫동안 준비하고 완벽하게 연습해서 해야 하는데 오늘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공연이잖아요. 그러니 그 어느 공연보다도 더 많이 준비하고 노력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더 많이 준비하고 노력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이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저는 그 성도님의 말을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목사인 저 자신을 돌아보기도 했죠. 나는 과연 저 성도님처럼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을까? 항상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습관적으로 대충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닌가? 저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 포로로 끌려갔던 바빌론에서 마침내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학개 스가랴 선지자들은 백성들을 독려해서 무너진 성전터에 두 번째 성전을 복원했습니다. 그렇게 성전을 복원한 유다 백성들은 재건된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그들의 믿음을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그 후로 약 백여 년의 시간이 흘렀죠. 그런데 이처럼 세월이 흐르자 그들의 믿음이 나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는 여전히 성전에서 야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 같았지만 그들의 삶은 하나님의 뜻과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온전하고 흠이 없는 것을 드려야 하는데 그들은 병든 것, 흠이 있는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성전 밖에서는 온갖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유다 백성들에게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이처럼 경고하셨습니다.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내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에 하나인들 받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독생자의 생명마저 우리를 위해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지금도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나의 삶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있죠. 그런 은혜를 입은 우리가 찌꺼기를 쓰다 버린 것을, 흠이 있는 것을 대충 드린다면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최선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께 어떤 것을 드리고 있습니까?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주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한 번 예배를 드려도 온전한 예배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들이 나의 삶에 가장 귀한 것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